안녕하세요. 린이와 라니의 라니.
린이에요.
저는 카메라맨이 됐고요. 아린이는 지금 뭐 하는 건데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고고싱! 자, 첫 번째 주자, 핑, 장핑크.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 어, 딱 주제가 아이돌이네. 가볼까요? 어? 음, 오, 이거 입으면 되겠어요. 하나, 둘, 셋. 슈, 나 봐봐. 어때? 나 깜찍하고 귀엽고, 아, 큐, 큐티하지? 하나, 다시, 이번엔, 음, 이번엔 액세서리. 음, 액세서리 해볼 거야. 하나, 둘, 셋. 오, 나 봐봐. 나는 공주 같지 않냐? 왕관이 썼잖아. 그래가지고, 음, 이번엔, 음, 펫이랑 먹을 거를 착용해볼게. 오, 시원, 나 봐봐. 나 초콜릿도 먹고 있다. 이번엔 다른 친구를 해볼까? 아니, 다른 친구를 소개해줄게. 내 동생들이야. 음, 휴, 안녕. 나는 둘째야. 아이고, 나는 둘째야. 테두리 장노랑이라고 해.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옷을 입어볼까? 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옷을 찾았어. 한번 입어볼게. 슈, 나 어때? 너무 예쁘지 않아? 이번엔 세트 모자를 찾아볼게.
잠시 타임!
응?
여러분, 요리 소리가 나는 건 우리 엄마가 지금 요리하는 소리예요. 그냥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슈, 다시. 슈, 세트 모자를 예쁘게 해봤어. 어때? 이번엔, 음, 어, 내, 내 친구랑, 나 친구랑, 그리고 먹을 거를 찾아볼게. 음, 찾았어. 벌써 찾았네. 난 완전 나야. 역시 나야. 음, 난 음료수를 좋아하고 난 병아리를 제일 좋아해서 병아리로 해봤어. 이번엔 음, 할 게 없네. 이번엔 다음 내 셋째 동생을 소개할게. 슈, 슈. 안녕, 난 셋째 동생. 음, 장노색이야. 왜 장시냐고? 아니, 그건 나도 모르지 뭐. 일단 내 옷은 아, 그냥 다 해볼게.
잠시 타임! 여러분, 목소리가 다 같다고 그냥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맞아요. 저 음, 목소리 잘 못해요.
자, 왜냐하면 다 아린이가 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해 좀 해주세요. 그쵸?
네.
다 언니들도 다 맞죠?
어,
다 맞죠?
어? 당연하죠.
자, 그러면 다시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쇼. 나 어때? 내가 제일 한국인이 좋아하는 속도로 해봤어. 이제 다음 내 랑 막내 소개할게. 어? 에이, 안녕. 난 장보라라고 해. 에이, 난 그냥 애들 붙이는 습관이 있어. 에이, 이번엔 음, 어, 난 힙한 거 좋아하니까 힙한 스타일로 빨리 가볼게. 어.
여러분, 장보라엘은 마지막에 나옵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좋아요도 꾹 눌러야 돼.
꾹꾹
어이, 어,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패션쇼!
디디디디. 응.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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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나 어때? 나는 princess. 아이고.
얘는 일 번 호우입니다.
Princess. 어.
댓글로 일 번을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 나옵니다.
네, 날 뽑아라. 오, 슈. 아, 하하. 난 노랑, 난 장노랑이지. 하하하하하. 응, 응.
잠시만요.
어, 왜요? 고마워요. 아, 왜 이번 왜 말 안 해줘요?
어, 그래. 이 번 호우입니다. 댓글에 이 번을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에 이 친구가 나옵니다.
응?
뻘거벗은데요.
어? 어떻게?
근데 다른 옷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눈치 없어. 아, 아, 자, 어이구, 너무. 어, 잠깐만, 엔지, 엔지. 음, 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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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아.
자, 삼 번 호우입니다.
음, 어, 괜찮아?
자, 마음은 착합니다.
잠깐만 갈게요.
뽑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꼭 뽑아, <laughs> 꼭 뽑아달라고 한 건 아닙니다.
뽀뽀, 뽀뽀, 그냥 가게요. 편, 어, 아, 이거 편집으로 해주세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안 돼요, 편집.
음,
태몽의 막내입니다. 여러분들.
잠깐만.
잠시만, 엔진 엔진. 여러분, 그거는 그냥 엄마 소리였습니다. 밥 먹으라고 한 겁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 대망의 막내입니다. 안 보여주신 거 아시죠? 지금 시작합니다. 공개!
뚠뚠 뚜루루 뚠뚠 뚜루루 디디디 띠디디 띠디. 어, 고양이요. 아, 아. 좀. 음, 짜잔, 난 힙하지롱. 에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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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헷. 응. 아, 왜 말 안 해줘요?
자, 사 번 호우입니다. 여러분, 꼴찌는, 제일 꼴찌는 웃긴 분장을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그건 좀.
안 됩니다. 웃긴 동작으로 나오겠습니다.
좀. 고양아, 가렴.
그리고 일, 이, 삼, 이, 삼 등은 그냥 같이 옷을 벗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내 뽑아라. 대헷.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